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또봇 Y입니다. 자, 이 또봇 X를 먼저 이전에 소개드렸었죠. 자, X, Y, Z 순서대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이 과거에도 X와 마찬가지로 이 가장 먼저 등장했던 근본 멤버 중 하나인 이 또봇 Y. 또봇 Y가 이번 2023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에 맞춰서 새롭게 완전한 신작 디자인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초창기 또봇 Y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이 새로운 디테일을 자연스럽게 추가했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또봇 Y의 vehicle 모드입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에 뭔가 귀엽게 생긴 형태의 차량으로 나와줬죠. 자, 일단 옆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정면은 이런 모습, 선명한 현대의 마크가 보이고요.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 자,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량 어떤 건지 아시겠죠? 일단 컬러링 자체가 이 또봇 Y의 메인 컬러링 중 하나였던 파란색으로 나와줬는데요. 파란색 색감이 굉장히 진하고 깊은 느낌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인 느낌이 살짝 무게감도 느껴지는 것 같고요. 약간 좀 완구적인 색감보다는 일반적인 스포츠카 모델에 쓰이는 것 같은 그런 색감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에 살짝 메탈릭만 추가해줘도 진짜 모델차, 그러니까 다이캐스트 모델 차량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일단 색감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이 또봇 Y가 초창기에는 이 차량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기아 포르테 쿱이었을 거예요. 네, 맞을걸요? 네, <laughs> 어쨌든 자, 기아 포르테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시대가 지나고 나서 이 새롭게 변경된 vehicle 디자인은 현대 아반떼 7세대라고 합니다. 네, 일명 All New 아반떼라고 불리는 바로 그 디자인인데, 개인적으로 근래에 나왔던 차량 중에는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아반떼예요. All New 아반떼. 보시면은 그 아반떼 특유의 요런 헤드라이트라던가 이 본넷, 그리고 요런 부분, 그릴 부분이라던가 옆쪽에 그 아반떼 같은 경우에 이 옆부분이 이렇게 엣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자, 잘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엣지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All New 아반떼 특유의 그런 형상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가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 아반떼 특징이 뒷부분이 이렇게 살짝 각이 져 있고 툭 튀어나온 것 같은 약간 스포일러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느낌으로 이 뒷부분이 나와줬는데, 그 부분도 이번 또봇 Y가 아주 깔끔하게 지원을 해줬네요. 자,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또봇 Y라고 얼핏 보면 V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어쨌든 아주 깔끔한 형태의 폰트로 이렇게 또봇 Y의 텍스트가 써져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아반떼가 굉장히 디자인이 미려하고 이쁜 형태거든요. 근데 일단 완구다 보니까 또봇 X와 마찬가지로 조금 작아졌어요. <laughs> 살짝 SD스럽죠. 자, 원래는 이거보다 좀 더 길쭉하고 샤프해야 되는데 이게 로봇 형태에 맞추다 보니까 조금 작아진 것 같아요. 보시면은 바퀴도 굉장히 큼직하고 앞 창문하고 뒷 창문, 그러니까 옆쪽에 있는 앞뒤 이 창문이 살짝 줄어들면서 전체적인 느낌이 약간 SD 같은 느낌으로 변했습니다. 또봇 X도 살짝 SD스러웠죠. 이번 또봇 Y도 살짝 SD스러운 그런 vehicle 형태여가지고 원래 이 All New 아반떼의 미려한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살짝 호불호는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중간중간에 들어간 이런 아반떼 특유의 디테일은 어느 정도 잘 살렸다고 볼 수 있고요. 특히나 이런 부분, 이런 세세한 부분, 자, 여기 보시면은 주유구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전부 다 이렇게 별도의 부품을 써주면서 어느 정도 세세한 디테일, 이 디테일을 챙겨주는 것 같아서 일단 꽤나 완성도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아래쪽은 요렇게 약간 쉘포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laughs> 어쨌든 쉘포머든 아니든 변신 형태는 쉘포머보다는 일반적인 트랜스포머 같은 형식의 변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자, 이런 식으로 바퀴도 굉장히 잘 굴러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vehicle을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또봇 Y Transformation! 자, 먼저 이 앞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 양쪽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여기 잡고 이 보시면 안쪽에 힌지가 이렇게 있죠. 이 힌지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양쪽 옆을 이렇게 펼쳐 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죠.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 보시면은 이 접합선 기준으로 이렇게 파츠가 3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접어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이 부분을 드는 게 아니라 자, 위쪽에 보시면은 또 여기하고 여기 세 개의 파츠가 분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잡고 이게 분리해도 이쪽으로 이렇게 끊어주듯이 하나 둘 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앞쪽에 있는 이 차량의 이 창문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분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틈이 나오죠. 이 상태로 이렇게 뒤쪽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뒷부분은 이렇게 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안쪽에 여기가 지금 힌지 이 부분이 하나, 이 관절 부분이 하나 있고 이 안쪽에 관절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가 이런 식으로 꺾이는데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라 이 안쪽이 꺾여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하나, 둘, 이 클릭 정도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이렇게 쭉 펼쳐지는 그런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쪽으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순식간에 다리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여기 안쪽에 있는 이 발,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바깥쪽으로 당겨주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뒷부분을 이렇게 뒤꿈치를 펼쳐주면은 이런 형태로 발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 이 돌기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뒤쪽으로 이렇게 밀쳐서 열어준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자, 이렇게 뒤꿈치 부분을 이렇게 빼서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 바퀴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 넣어서 정리를 해 주도록 합니다. 이런 부분 참 좋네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두면은 이렇게 순식간에 하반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보시면은 여기 이 윗부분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돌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밀착을 시켜야 되는데 아직은 이 상태로 두고, 자, 옆쪽부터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 뒤쪽에 손이 있죠. 이 손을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에 돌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걸어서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잡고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서 앞쪽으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양쪽에 이런 식으로 아까 빼놨던 어깨 부분이 있죠. 이 어깨 부분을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어깨 장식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까 위쪽으로 이렇게 살짝 올라가 있었는데 여기를 완전히 일직선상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잠깐 위로 올라와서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하나 지금 또 틈이 있죠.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열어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을 살짝 뒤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본닛 부분, 이 부분이 따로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서 앞쪽으로 고정을 한 다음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뒷부분을 완전히 아래쪽으로 이렇게, 위쪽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밀착을 시켜주거나 아니면 이 상태로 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안쪽에 디테일이 있거든요. 일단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여기 가동에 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태로 백팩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은 살짝 들어 올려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 변신이 됐나 체크해보고, 자, 세워두면은 이렇게 또봇 Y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굉장히 길쭉하죠? 또봇 X도 상당히 길쭉했다 생각이 됐는데 Y는 그거보다 더 길쭉하네요. <laughs> 자, 일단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살짝 등짐이 있는 편이긴 하죠. 약간 백팩 같은 느낌으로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뒤쪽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딱 보면은 약간 또봇 Y의 tasty가 어느 정도 좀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기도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또봇 X도 상당히 길쭉하고 샤프하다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 또봇 Y는 그거보다 더 길쭉하고 얇은 것 같습니다. 약간 또봇 X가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좀 강조를 했다면은 이번 또봇 Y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민첩에 가까운 그런 모습으로 나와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살짝 길쭉하면서 샤프한데 입체감은 또봇 X 쪽이 좀 더 두껍고 이 또봇 Y는 살짝 입체감이 좀 밋밋한, 상대적으로 밋밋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체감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약간 볼륨감이라고 해야겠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사이즈도 크기 때문에 일단 존재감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 들어간 이런 자동차 같은 디테일이 일단 이게 바로 또봇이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해주는 약간 그런 디자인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자, 정면을 이렇게 보면은 일단 상체가 굉장히 밸런스가 좋습니다. 특히 이 또봇 Y라고 써져 있는 이런 문구라던가 일단 대놓고 보이는 현대 마크. 근데 이 부분이 사실 이렇게 여러 개로 나뉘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아까 그 차량일 때 앞부분이었다라는 느낌은 거의 안 들어요. 그러니까 완벽한 형태의 변신을 하는 느낌이겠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본닛 부분이 이제 약간 이렇게 보니까 본닛이 이렇게 있고 살짝 그 각이 져 있는, 그리고 이 상태로 이렇게 접합선에 있는 형태를 보니까 약간 건담 F91의 몸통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건담 F91이 약간 그 오토바이 엔진을 모티브로 삼아서 디자인됐다고 하죠. 이거는 이제 자동차 엔진을 모티브로 삼은 걸까요? <laughs> 어쨌든 자동차를 모티브로 삼았으니 엔진도 어느 정도 포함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상체와 이렇게 어깨로 이어지는 이런 장식까지 완벽하게 잘 맞아 떨어지는 약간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그런 모습인 것 같고, 특히나 이 얼굴, 일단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는데요.
좀만 확대를 해서 쭉 보면은, 자, 이렇게 마치 얼굴만 보면은 이 또봇 Y가 다른 그 용자물, 뭐랄까, 용자물 주인공기라고 해야 될까요? 네. <laughs> 일단 또봇 X에 비해서 확실히 눈과 이 입의 경계선이 명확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로봇 형태에 대한 완성도는 X보다는 Y 쪽이 좀 더 멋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래쪽으로 딱 봤을 때 이 느껴지는 샤프한 눈매. 아, 요거 진짜 또봇 시리즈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미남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굉장히 옆쪽으로 이렇게 뭔가 민첩 캐릭터 같은 느낌으로 하이바라고 해야 될까요? 네, 자전거 하이바, 자전거 안전모를 쓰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약간 아니면은 엔진 배기통? 엔진 부분의 그 일부처럼 느껴지는 그런 머리 형태가 아닌가 싶어요. 뭐 하여튼 멋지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그런 잘생긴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좀 내려보면은 일단 복부하고 여기 스커트 부분에 Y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 약간 이 조형적으로 Y, 그리고 대놓고 도색을 따로 해가지고 Y라고 써져 있는 요런 Y자 존이 있습니다. <laughs> Y자 존이라고 하니까 좀 묘하긴 한데 어쨌든 또봇 Y니까요. 그런 부분을 굉장히 잘 강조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도색 포인트라든가 부품 분할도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 몸통 안쪽, 여기를 한번 살짝 들어서 보면은 안쪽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있죠. 자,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이 코어로이드 한번 설명드릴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복부가, 자, 보시면은 이게 어떻게 가동이 될지 뭔가 좀 감이 잡히는 그런 형태로 아주 입체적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굉장히 홀쭉합니다. 이렇게 특히나 여기가 지금 부품이 안쪽이 좀 검은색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하얀 이 부분이 좀 더 강조돼서 그런지 더 얇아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밋밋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뒷부분, 자동차 뒷부분이 통째로 다리가 되다 보니까 여기에는 추가적인 몰딩이라던가 장식은 없습니다. 자, 대신 이 부분, 이 뒷부분은 이렇게 열려가지고 무릎 장식이 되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추가적인 안쪽에 그 디테일, 약간 에어 인테이크 같은 디테일을 넣어주면서 이 로봇이 이렇게 디테일적으로 좀 강조되는 약간 그런 부분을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양쪽에 이런 에어 인테이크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면은 여기가 이 부분이 좀 똑똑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자, 이 상태로 뒀으면은 이거 텅 비어있죠. 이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이 부분은 최소한으로 좀 가려주면은 확실히 퀄리티가 확 살아나거든요. 그런데 바퀴 부분을 이렇게 가려주다 보니까 확실히 변신에 대한 퀄리티도 살리고, 그리고 텅 비어있는 이 변신 때문에 비어있는 이런 공간도 어느 정도 가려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안쪽에도 이렇게 몰딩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이 메카닉적인 디자인 면에서는 상당히 점수를 좀 후하게 주고 싶습니다. 자, 뒤쪽 그 발꿈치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표현되어 있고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이렇게 몰딩을 포기하지 않았네요. 자, 여러모로 이 세세한 디테일이라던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그 정보량이 상당히 보기 좋다. 그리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막 따로 놀지 않고 서로 조화롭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또봇 Y도 당연하게 코어로이드 기믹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고, 그리고 아까 그 변신하기 전 모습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코어로이드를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아주 귀여운 코어로이드 몸체가 나왔는데, 자, 손을 앞쪽으로 빼주고 머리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은, 자, <laughs> 또봇 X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귀여운 코어로이드가 나와줬습니다. 일단 이 코어로이드, 이번 그 또봇 Y의 코어로이드 자체가 살짝 좀 스피디해 보이고 샤프해 보여가지고 약간 자전거 경륜 선수 같기도 하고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샤프한데 이게 얼굴 하나 바꿨을 뿐인데도 이 카리스마의 유무 차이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같은 비슷한 틀 안에서 표정만 바뀌었을 뿐인데 아예 다른 개체가 된 것 같죠. <laughs> 자, 그리고 이 코어로이드 몸체에 있는 요 Y자 표시, 확실히 이 또봇 Y라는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은 또봇 X대도 이 코어로이드가 X로 표시가 돼 있었죠. 이번 또봇 Y도 이런 부분을 이렇게 코어로이드에다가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뒤쪽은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당연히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홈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꾹 눌러줘서 고정을 한 다음에 내려주고 이렇게 닫아주면은 아주 귀여운 형태의 또봇 Y가 완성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것도 상당히 약간 갯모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몸체는 굉장히 샤프하고 멋진데 얼굴이 이렇게 귀엽다 보니까 살짝 이것도 되게 매력적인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 수도 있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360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일단 머리 회전되는 게 너무 좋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일단 어깨가 이런 식으로 따로 힌지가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이렇게 가동을 위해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위쪽으로 올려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360도 회전이 되는 형식이긴 한데 걸리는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라쳇 관절이 들어가 있는 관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옆쪽도 상당히 라쳇이 굉장히 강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편인데 여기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관절 부분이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신 기믹 때문이지만 앞쪽으로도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두 클릭 정도 있네요. 그리고 축관절은 아쉽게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팔꿈치가 이런 식으로 완전 접힘이 가능한 일중관절입니다. 이중관절은 아니고 자, 이렇게 안쪽에 관절이 앞쪽으로 빠져 있어가지고 완전히 접히는 이 각도 자체가 접힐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의 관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동성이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손은 따로 움직이지 않고요. 물론 허리도 그리고 상체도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고관절, 스커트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정면으로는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요렇게 자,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자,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뒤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옆쪽으로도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완전히 무슨 발차기 형태를 만들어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축관절. 자, 이런 식으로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포징을 잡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네요. 그리고 무릎은 얼핏 보면 이렇게 이중관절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그리고 여기도 꺾이는데 일단은 바퀴 때문에 걸립니다. 여기가. 대신 바퀴를 열어주면은 안쪽까지 이렇게 꺾어서 완전 접힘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뭐 요건 변신 기믹 때문에 자연스럽게 들어간 그런 관절 기믹이겠죠. 자, 그리고 발은 따로 움직이진 않고 그냥 변신 덕분에 앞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잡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역시나 국산 완구답게 상당히 큼직한데 위쪽으로 조금 더 길쭉한 캐릭터다 보니까 훨씬 더 커 보이기도 하네요. 자, 지금까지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New tobot Y 리뷰였습니다. 자, 어느 정도 초창기 Y의 색감과 디자인을 많이 계승하면서도 이 요즘 어울리는 형태의 프로포션을 적용해줘서 이 상당히 가지고 노는 맛도 있고, 그리고 이 키덜트 입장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느낌으로 다가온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거기에 더불어서 이런 코어로이드 같은 사소한 기믹까지 신경을 쓴 걸 보면은 확실히 또봇 X와 마찬가지로 이 play value 면에서는 완구적인 감각을 많이 살렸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키덜트도 만족, 그리고 이걸 실제로 가지고 노는 어린이분들도 만족한 약간 그런 완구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든 키덜트 쪽에 조금 더 만족스럽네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